오, 다행이다.
좀 있으면 쿨 타임 들어갑니다.
오, 다행이야.
왜요?
우리 착해.
죽였어요? 죽였어요?
아니, 훈련 안 되는 놈을 죽였어. 뭐야? 응, 죽었어.
아프다.
좀 있으면 쿨 타임입니다. 님도 쳤잖아요, 그러면서. <laughs>
뜨끔.
아, 쏘리.
어, 작은 애밖에 안 돼. 야, 이 씨발.
아, 저 곧 가야 돼요, 진짜. 원래 지금 가야 되는데, 어, 원래 이십사 분 전에 갔어야 되는데,
가요, 그럼. 빨리. 없을 수 없어요.
안녕히 가세요.
지금 오십사 분이에요.
알아요. 그러니까 이십사 분 전에 갔어야 된다고요.
따라, 이 개새끼들아.
님 욕하면 안 되죠.
야! 죽여! 개새끼. 잠깐. 다이아몬드검.
쿨타임이란 게?
자,
으악.
저기 있다.
Hi! 점프.
다이아몬드! 야, 베이비!
님 시끄러워요!
진짜 시끄러워요. 죄송합니다.
<laughs> 개새끼야, 씨발. 에이, 개새끼, 개새끼, 개새끼들.
이리 와, 이리 와.
나 죽이는 새끼. 이 개새끼, 씨발.
어, 개가 더 아파, 진짜로.
당연하죠.
야, 튕겼다.
어, 죄송합니다.
저 그러면 이제 갈게요. 안녕히 계세요.
네. <laughs> 자연스러웠어요.
안녕.
그러면 라이트 소드는 이제 가겠습니다.
그래요.
컸어요.
여러분 빠이빠이.
네.
그래요.
들어오세요, 이제.
네. 바로 시작.
네.
잠깐만요.
누가 이기면 내일 좀 말해줘요.
잠시만요. 기다려주세요.
네.
잠깐만요.
Hi.
기다려주세요. 자. 아니, 아까 튕길 때 막 데미지였어요.
네, 저 때문이에요. 아이고, 아파다, 진짜로.
이 개새끼.
왕. 으악.
아니, 개새끼들. 저 개새끼. 공격! 왜 아기 새끼만 키웠냐? 잠만요. 다음화로 넘어가죠. 시간 됐어요. 네.
네, 전 아니에요.
잠 됐어요. 잠만요. 타임이에요.
네, <laughs> 이건 타임이죠, 이건 타임이죠.
네, 됐어요. 시작! 음, 나한테 애교 떨어져 상관없어, 시기.
음. 으악.
개새끼야, 죽여. 개새끼. 음, 음, 착하지.
아, 진짜.
나 죽이는 새끼, 씨발!
<laughs> 님, 개 처리하실래요, 먼저?
그럴까요? 그래요.
개 처리하자고요, 개, 개, 개.
개! 개새끼 나 물려고 와.
개라고 했죠, 제가. 아! 아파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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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도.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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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튕겼는데요?
네?
튕겼다. 우! 개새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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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!
점프샷!
야, 이 개새끼야! 나 이런 스머프는 처음 봐. 다이아 가빠 입은 스머프.
아! 아.
This is my uncle. 아, 아파.
<laughs> 연속 데미지 봐봐.
개새끼야, 씨발.
진짜 개 짜증난다.
주인 새끼가 존나 잘 기다렸군.
바이.
잘 기다렸군. 네! 이제 방송 마치, 마칩시다.
자, 제가 끝내고, <laughs> 제가 일 등 만, 만들고 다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 일 등이에요.
네, 다크, 다크, 다크 소드님이, 어?
제 상대가 안 되죠.
다크 소드님이 이겼어요.
또 제가 이겼죠.
네, 일 등. 일 등 다크소드, 이 등, 삼 등 라이트.
찬찬. <laughs> 딱. 그님 지금
<laughs>
<laughs> 가셔가지고 어쩔 수가 없이 꼴등이네요.
네. 원래는 제가 꼴등이죠.
<laughs> 원래, 원래 계속 싸웠다면, 에, 그, 열어보지 않고도 시간이 됐었다면은 님이 졌을 수도 있어요.
아닌가? 아. 네. 네, 어쨌든 방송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우후, 이겼다! 자, 일 등 끝내고 끝내겠습니다.
뿅!
감사합니다.